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이사야 팔 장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팔 장은요, 이 하나님께서 칠 장에 이어서 또 한 아이의 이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요. 그 아이의 이름은 마할살랄 하스바스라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바로 선지자 이사야의 아들에게 붙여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아이의 이름의 뜻 그대로 속히 자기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는 이 뜻은 도대체 어떠한 뜻일까요? 먼저 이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는 이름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큰 서판을 가지고 와서 통용 문자로 그것을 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모습은요, 우리가 어떠한 것을 홍보하기 위해서 길이나 이 도로에 걸어놓는 현수막을 이사야가 지금 제작했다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커다란 현수막에다가 모두가 다니는 곳에 모두가 알아볼 수 있는 글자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기록하라라는 거예요. 이 마헬살랄 하스바스는 히브리어 네 개의 단어로 구성된 표현입니다. 먼저 마헬은요, 빠르다라는 뜻이고요. 살랄은 약탈품 또는 전리품을 의미합니다. 하스는 신속함을, 바스는 노획물을 뜻합니다. 그러니 이 네 단어를 종합해 보면은요, 같은 이미지를 두 번 반복해서 보여주고자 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뜻을 조합해 보면 전리품이 빠르다, 노획물이 신속하다라는 뜻인데요. 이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앗수르의 힘을 의지하고 있는 아하스를 향해서 경고하시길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분명 이스라엘과 이 북이스라엘과 아람을 심판하기 위해서 앗수르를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그 앗수르를 사용하시기 위한 관심과 이 아하스 왕의 의도가 전혀 달랐다라는 거예요. 아하스 왕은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서 앗수르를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닌 그 눈에 보이는 아하스를 더 의지하는 모습으로, 그래서 동맹을 유지하고 좋은 관계를 가지며 우리의 든든한 우방국이 되어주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앗수르는 전혀 이 아하스와 이 남유다와 그러한 마음과는 전혀 관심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것처럼 앗수르의 관심은요, 오직 전리품입니다. 그들은 오직 전쟁의 승리를 통해서 본인들이 얻을, 얻을 것에, 내가 얻어낼 것에만 관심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앗수르의 모습들이, 그리고 이러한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진실한 증인인 두 사람 우리아와 스가랴를 불러서 증언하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이 우리아라는 사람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우리아는 이 열왕기하 십육 장에 등장하는 사람인데 이 아하스 왕이 다스리던 시대의 제사장이었다라고 소개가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가 행한 일이에요. 제가 열왕기하 십육 장의 내용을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든지라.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 이 큰 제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라. 오직 놋제단은 내가 주께 여쭐 일에만 쓰게 하라 하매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자, 이게 어떠한 말입니까? 이 우리아는요, 아하스가 앗수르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그 앗수르에 방문하게 되었을 때 그가 이제 앗수르가 섬기는 신들과 그 제단을 보고 이 반하게 되고, 그래서 아하스는요, 그 이방 신의 제단과 그들의 제사 양식을 다 그려서 이 유다에 있던 이 우리아에게 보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도착하기 전에 그 모든 것을 만들고 그 모든 제사 제대로, 제도대로 제사를 지내라. 즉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인데 이방 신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바꾸어 버리고 또 그것을 거부하지 않고 이 우리아는요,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누구를 증인으로 세우고 계십니까? 바로 이러한 우리아를 지금 증인으로 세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어떠한 의미일까요? 우리는 어제 살펴본 칠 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또 앗수르를 의지하는 아하스에게 하나님은 임마누엘이라는 징조를 친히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라는 것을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팔 장에서도요, 동일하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 신을 섬기는 일에 앞장선 우리아에게 마헬살랄 하스바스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경에서 거듭된다라는 것은요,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아하스와 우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의지하는 네 눈에 보이는 앗수르를 통해서는 진정한 구원을 누릴 수 없다. 너희는 내가 이 구원을 이룬다라는 것에 신실한 증인이 될 것이다. 즉 이들은 앗수르를 의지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된다라는 것을 억지로 증거하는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어떠한 증인이 되기를 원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뜻대로, 당신의 약속하신 대로 신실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또 우리의 일평생 무엇을 의지하며 무엇을 자랑하며 무엇을 믿으며 살아가시겠습니까? 보이지 않지만 영원하신 왕, 홀로 하나이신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신실한 증인으로 그 말씀을 우리가 믿고 살아냄으로 증인으로 세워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로 우리의 삶에 당하는 고통과 고난으로 어려움으로 억지로 증거하는 인생이 아니라 기쁨으로 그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선포하며 살아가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기꺼이 증거하는 믿음의 증인으로 세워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이사야서 팔 장 십삼 절 이 이사야 선지자의 마지막 말씀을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도 엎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그 증인 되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정말로 우리의 삶에 믿지 못하여 고통과 고난 가운데 아버지 억지로 그것을 경험하며 믿으며 증인되는 인생이 아니라 그 보이지 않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의 신실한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두려워할 자가 무언, 무엇, 누군지를 깨달아 알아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는 거룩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일평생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